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늘 코 네가 뭐냐? 닉네임 뭐지, 친구야?
디디 하드.
디 하더 친구. 오케이, 좋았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브금 살짝 크고. 어, 이거. 어, 친구야 안녕.
네, 안녕하세요.
그럼 너의 소개를 해주고 네가 잘하는 게 뭔지 마크에서 가장 어, 뭘 잘하는지 알려줘라, 친구야.
네, 저는 일단 디디 하드라는 닉네임을 가진 아주 어려움을 좋아하는 닉네임을 가진 저, 어, 마인크래프트 플레이어이고요. 일단적으로, 어, 제가 잘하는 것은 모드이며 야생도 같이 잘합니다. 모드를 잘하면, 모드를 잘한다는 뜻은 야생도 같이 잘하기 때문이죠.
그게 설명 중이야?
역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못하지만 모드에 대해 파고들면 끝없이 설명해요.
디디 하드. 닉네임이 굉장히 깔끔한데?
그래요?
디디 하드.
초기 닉네임부터 지금까지 내려온 닉네임을 전부 다 알려드릴까요?
어,
일단 첫 번째 닉네임은 신크리퍼였고요. 두 번째 닉네임은 스카이크리퍼였고요. 세 번째 닉네임이 바로 이거예요.
디디 할 디디 하드
예. 아, 세 번째 닉네임이 따로 있네. 엔, 테크놀로지고요. 세 번째는, 네 번째가 엔지니어, 다섯 번째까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디디알?
예.
디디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나 보네.
아, 아, 니- 따로 생각나는 닉네임이 없어서.
디디알?
하드요.
아, 디디알 하드?
예.
어, 야, 너 이미지가 설명충 위험은 그게 아닌데, 설명충이 아닌데. 닉네임부터가 굉장히 하드해, 이 새끼야. 하드코어 좋아하게 생겼어. 이렇게. 야, 너 몸에다가 씨, 줄도 감아놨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딱 보이게. 아, 이, 이 새끼 변태야, 이 새끼.
예, 로, 로봇이라서요. 예?
아, 이 새끼. 포박줄 감아놨는데?
아니, 로, 로봇이라니까요?
아니, 너 변태 아니야?
스킨 자체가 로봇이라고요.
이게 로봇이라고? 줄 감아놨는데?
예. 아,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전선 안 보여요? 전선, 전선. 빨간색, 파란색 전선 안 보여요?
하드코어인데? 하드코어 좋아하지?
예.
하드코어 좋아한다고?
예.
아, 아, 이 새끼 하드코어 좋아한다고?
그런데요?
하드코어 좋아한다고? 하드코어 좋아한다고?
예. 진정한 하드를 맛보시, 맛보게 해드릴까요?
음, 그럼, 어, 아니야, 형은 줄 같은 거 싫어해. 스타킹에 묶이는, 아, 아, 잠깐만, 미안. 아, 애들 앞에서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형은 그냥 스무스한 거 좋아해.
아니, 이거 전부 다 강철이에요, 강철.
강철이, 아, 이 새끼 이미지가 좀 새롭게 보인다, 너. 아, 이 닉네임이 디디 할이라고 볼 때, 아, 씨. 좀 위험하다.
하드라.
<clears throat> 형 하드코어 안 좋아해.
아니, 대체 뭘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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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몇 살이라고 했지?
예, 중삼이 올해로.
그럼 열여섯 살인가?
예.
그래, 한참, 한참 좋아할 나이디. 그래. 형은 이해해.
여기 활 없나?
아니야, 형은 이해할게. 알았지?
그럼 네 이미지는 뭐 설명충 이미지인데 설명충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이 나무로 말할 것 같으면 나무의 종류에는 상록수, 활엽수가 있는데 활엽수 뭐 그런 거에는 활엽수 식물에는 뭐 뭐 뭐지? 어 낙엽 낙엽이 지는 게 있겠지. 낙엽이 진 지는 건 다 뭐 활엽수라고 볼 수 있지. 어 침엽수에는 이렇게 침엽수로 돼 있는 나무 목재에는 침엽수에는 뭐 소나무, 가이지카 향나무, 잣나무 그런 종류가 있는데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야. 설명충이면 보통 어, 어.
대체 어디까지 파고드는 거예요?
멘틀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나라에는 멘, 어, 네 개의 지층이 있는데 뭐 성, 뭐 그런 거 말하는 거고 뭐 하늘로 말할 것 같으면 구름은 뭐 삼천 미터 이 상공에 서 있고 막 이런 걸 말해야지 설명충 아니야? 형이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저기요. 무슨 마인크래프트가 벗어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아니 벗어난 이미지가 아니라 네가 설명충을 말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아니야? 형이 뭔 소재를 던지면
저는, 저는 마인크래프트 자체에 있는 여러 가지 블럭을 다른 과학에 엮이지 않게 하는 설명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투명한 포션을 맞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면 안 돼?
투명한 포션을 투명한 포션으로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서 만든 거죠, 그냥.
그러니까 무슨 재료를 섞었는지도 안 말했잖아 이 새끼야.
포션, 재- 포션을 다 하려면 외워, 저거, 그거 외우려면 그냥 생고생이라고요.
음, 고생을 해서 설명충이 돼야지 이 새끼야.
저기요, 그거 다 외우, 다른 거 다 외워도 그건 외우기 힘들어요.
아, 이 새끼 잠깐 보류. 야, 너 씨, 마지막 나이랑 말하고 끝내. 이 새끼 설명충 아직 내일 다시 와라 임마. 알았지?
아, 예.
어. 녹화.